그리고 배우분들께도 좀 질문 드리고 싶은 게 이게 최근에 영화 시장의 위기라고 하는데 굉장히 중요한 시점에 나온 영화인데 또 베니스 주역들이 다 나오셨잖아요. 현장에서 느꼈던 한국 영화의 위상은 어땠는지 현장의 분위기 좀 말씀 부탁드릴게요.
이번에 뭐 베니스에 가고 또 토론토에 갔었을 때 이 팬분들의 반응이 제가 지금까지 본 상황 중에 정말 가장 놀라웠고 가장 뜨거웠던 것 같아요. 예전에 헐리우드 영화를 경험하고 또 그럴 때도 이제 레드카펫을 밟고 또 똑같이 홍보 활동을 다니고 했었을 때, 그리고 그 이후에 한류가 조금씩 사람들에게 조금씩 조금씩 알려지고 인기가 생기는 그 때와는 또 다른 어떤 느낌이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어딜 가나 모두가 다 알아봐 주시고 배우분들을 그래서 되게 좀 당연히 감독님이야 뭐 워낙 그 영화제에서 가장 큰 감독님 중에 한 분이라 모두가 주목하는 또 감독님이었고, 저희 배우분들 모두를 다 환호를 하고 또 각자의 또 팬분들이 또 다들 계시고 정말 모든 그 컨텐츠를 다 이렇게 이분들이 다 보시는구나 싶을 정도의 그런 어떤 반응들이었어요. 그래서 정말 이번에 그 어쩔 수가 없다를 가지고 해외를 돌면서 되게 많은 되게 놀라고 또 정말 많은 팬분들을 만날 수 있었어요.
네, 저도 해외 영화제에 참여가 처음이었는데 무려 베니스 영화제에서 정말 놀랐던 것은 사실 우리가 영화를 하지만 해외 영화제에서 해외 감독님들을 사실은 눈여겨보거나 영화광이 아닌 이상 잘 모르는데 박찬욱 감독님이 지나가면 막 마에스트로 마에스트로 하면서 사인을 막 엄청 받으세요. 그리고 선배님도 미스터 리 미스터 리 그래서 다 막 팜플렛 갖고 뭐 엄청난 인기를 보면서 와, 너무 자랑스러웠고 너무 뿌듯했고 이 분들과 함께 하는 것이 너무나 막 저도 너무나 설레이고 기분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. 네.
가장 궁금했던 게 저는 이 영화의 반응이었거든요. 근데 우리가 자랑스럽게도 한국말로 연기를 하고 우리만의 정서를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분들이 어떻게 받아들일까. 근데 굉장히 웃음이 나오는 부분에서는 굉장히 크게 반응을 해주셨고 또 토론토에서는 더 큰 반응이 있었다고 했기 때문에 정말 뿌듯한 마음이 있었고요. 앞에서 말씀해 주셨듯이 모든 배우들을 다 알아보고 사인해 달라고 사진을 내미는데 저는 이병헌 씨 사진을 내밀면서 저한테 사인을 해달라는 그런 경우가 좀 많았기 때문에 <laughs> 예, 하여튼 좋은 경험이었습니다.
예, 물론 박찬욱 감독님이 세계적인 감독이라는 사실을 저희도 국내에서 늘 알고 있었고 그러려니 했었는데 이번에 직접 감독님 작품에 출연하면서 해외 영화제 갔을 때 깜짝 놀랐습니다. 정말 자랑스러웠습니다. 마에스트로 박이 이렇게 대단한 분이구나라는 것을 옆에서 직접 느꼈고 그분의 작품에 같이 출연하게 된 것이 너무 감사하고 영광스러웠습니다.
저도 해외 영화제가 처음이었는데 베니스는 이제 칸느랑 다르게 이렇게 관객분들하고의 거리가 엄청 가까운 거라고 하시더라고요. 근데 저희가 입장했을 때 입장 시간 그것 때문에 상영 시간이 점점 늦춰질 정도로 저희가 못 들어가고 계속 팬들과의 만남을 갖고 또 선배님들, 감독님 그런 모습 보면서 정말 너무 환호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부산에서도 그렇고 많은 관객분들이 오늘도 그렇고 이렇게 객석을 메워주시는 거 보면서 와, 영화 팬들이 이렇게 아직 많으시고 그런데 진짜 많은 분들이 극장에 와주셨으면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네.